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순절 이십팔 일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이 벌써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단비가 내려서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파릇파릇 새싹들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기를 얻고 활력 있는 그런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을 정도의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조금 길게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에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님들이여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네, 오늘 묵상할 내용의 제목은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입니다. 한밤에, 한밤중에 노래 소리가 들립니다. 가만히 들어보니 찬송입니다. 썩 잘하지는 못하지만 간절하고 진실한 마음이 담긴 찬송이 무척 은혜스럽습니다. 그런데 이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그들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에 나오는 바울과 실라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지금 찬송하나요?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거기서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를 만났죠. 우리가 묵상한 말씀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점을 쳐서 주인에게 돈을 벌어주는 귀신 들린 한 여종을 만났습니다. 이 여종이 계속 바울을 따라다니며 성가시게 했습니다. 바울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그녀에게 귀신을 쫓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주 큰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여종의 돈벌이가 끊어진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관에다가 고발을 해버린 것입니다. 죄목이 뭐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도시를 소란하게 하고 미풍양속을 해친 죄라고 합니다. 치안관원은 다짜고짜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버리고 매질을 심하게 한 다음에 착고를 채워서 깊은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참 황당하고 억울하지 않습니까? 귀신을 쫓아주었다면 이건 고마워해야 할 일 아닌가요? 표창장이라도 줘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오히려 흉악범으로 고발당해서 옷이 찢기고 죽도록 매를 맞고 착고까지 채워진 그런 상태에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땅을 치며 울어도 시원찮을 판이죠. 그런데 바울과 실라 이 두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원망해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거듭 기뻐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러고 보니 빌립보서는 우리가 아는 대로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참 마음이 시리도록 아름답고 은혜로운 찬송, 그리스도 찬가라고 알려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이죠. 이렇게 감옥에서 부른 노래, 그리스도 찬가, 예, 빌립보서에 나오는 노래입니다. 참 바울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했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기도 하고요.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과연 찬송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송했을 때 여러분 우리가 읽은 내용처럼 간수가 자기 칼을 빼어서 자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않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 간수를 위로하고 급기야 이 간수의 가족들조차 모두 구원을 얻게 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똑똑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울과 실라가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어떤 상황과 형편이 또 어떤 사람에 의해서 우리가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만 찬송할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은 그것을 믿었던 것 같습니다. 오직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을 어떤 상황에서도 찬송하며 즐겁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찬송하며 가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옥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찬가를 부른 사도를 생각합니다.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기뻐하면서 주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